따르라 여호와를 머뭇거리지 말고 외치라 여호와를 머뭇거리지 말고 여호와만 참 하나님 우리 믿음으로 담대하게 여호와만 참 구원자 우리 믿음으로 당당하게 따르라 여호와를 머뭇거리지 말고 외치라 여호와를 머뭇거리지 말고 따르라 여호와를 머뭇거리지 말고 외치라 여호와를 머뭇거리지 말고 여호와만 참 하나님 우리 믿음으로 담대하게 여호와만 참 구원자 우리 믿음으로 당당하게 여호와만 참 하나님 우리 믿음으로 담대하게 여호와만 참 구원자 우리 믿음으로 당당하게. 하나님께 나가요. 친구들의 손잡고 주님의 길을 따라갈래요. 주의 사랑 본받아 서로 서로 사랑해요. 도와줄래요. 아껴줄래요. 예수님이 보여주신 그 사랑으로 내 이웃을 사랑하며 살아갈래요. 하나님께 나가요. 친구들의 손잡고 주님의 길을 따라갈래요.
주의 사랑 본받아 서로 서로 사랑해요. 오, 생명의 길로 함께 나가요. 예수님이 보여주신 그 사랑으로 내 이웃을 사랑하며 살아갈래요. 하나님께 나아가요. 친구들의 손잡고 오, 주님의 길을 따라갈래요. 주의 사랑 본받아 서로 서로 사랑해요. 오, 생명의 길로 함께 나가요.
나 주님 앞으로 겸손히 나아가서 내 주님 말씀에 엎드릴 때 거룩한 주의 임재 내 삶을 새롭게 하네. 찬양하리 나 손 높이 들고 경배하리 나 손 높이 들고 주 임재 안으로 더 가까이 나아갑니다. 주님 앞으로. 나 주님 앞으로 겸손히 나아가서 내 주님 말씀에 엎드릴 때 거룩한 주의 임재 내 삶을 새롭게 하네. 찬양하리 나 손 높이 들고 경배하리 나 손 높이 들고 주 임재 안으로 더 가까이 나아갑니다. 주님 앞으로.
다 함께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주님 앞에 나와 예배하는 이 시간 주께 찬양 드릴 때 주님 함께 하소서. 마음을 다하여 정성을 다하여 주님께 예배 드릴 때 주님 함께 하소서.
하나님, 우리가 예수님을 더 많이 알아갈 수 있도록 함께 해주세요. 기쁜 마음으로 말씀을 듣고 말씀을 따라 살아갈 수 있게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따르라 여호와를 머뭇거리지 말고 외치라 여호와를 머뭇거리지 말고 여호와만 참 하나님 우리 믿음으로 담대하게 여호와만 참 구원자 우리 믿음으로 당당하게 따르라 여호와를 머뭇거리지 말고 외치라 여호와를 머뭇거리지 말고 따르라 여호와를 머뭇거리지 말고 외치라 여호와를 머뭇거리지 말고 여호와만 참 하나님 우리 믿음으로 담대하게 여호와만 참 구원자 우리 믿음으로 당당하게 여호와만 참 하나님 우리 믿음으로 담대하게 여호와만 참 구원자 우리 믿음으로 당당하게.
사랑과 은혜의 하나님, 오늘도 거룩한 주일을 맞이하여 예배로 하루를 시작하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는 하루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명절을 맞이하여 먼 길을 이동하는 친구들이 있습니다. 안전하게 잘 다녀오길 함께해 주시고 모두 즐거운 명절 보낼 수 있길 바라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의 하늘 말씀은 마태복음 육 장 오 절 말씀입니다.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여호수아 사사기 룻기 사무엘상하 열왕기 상하 역대상하 에스라 느헤미야 에스더 욥기 시편 잠언 전도서 하가 이사야 예레미야 예레미야 애가 에스겔 다니엘 호세아 요엘 아모스 오바댜 요나 미가 나훔 하박국 스바냐 학개 스가랴 말라기.
마태, 마가, 누가, 요한, 사도행전, 로마서, 고린도전후, 갈라디아서, 에베소서, 빌립보서, 골로새, 데살로니가 전후서, 디모데전후, 디도서, 빌레몬, 히브리, 야고보, 베드로 전후, 요한일서, 유다서, 요한계시록, 구약 삼십구 권에다 신약 이십칠 권으로 성경은 육십육 권이다.
너희는 기도할 때에 위선자들처럼 하지 말아라. 그들은 사람들에게 보이려고 회당과 큰길 모퉁이에 서서 기도하기를 좋아한다. 내가 진정으로 너희에게 말한다. 그들은 자기네 상을 이미 다 받았다. 마태복음 육 장 오 절 말씀. 아멘.
예닮교회 어린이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와. <laughs> 친구들, 우리 민족의 고유의 명절 추석이 찾아왔어요. 가족들과 맛있는 음식도 많이 먹고 즐거운 시간 보내고 있나요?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풍성한 추석 되길 기도합니다. 친구들, 오늘 저희가 함께 나눌 주제가 바로 예수님이 가르쳐 주셨던 기도예요. 아마 이 주제를 듣고 아, 오늘은 이 이야기를 하겠구나 라고 눈치챈 친구들이 벌써 있을 것 같아요. 어떤 이야기를 할지 예상이 가나요? 맞아요. 바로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 주기도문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 거예요. 우리가 주님께서 우리에게 어떻게 기도를 알려주셨는지 알아보기 전에 저희가 평소에 하던 기도를 한번 떠올려 봅시다. 우리 친구들은 어떻게 기도를 했나요? 혹시 예수님, 저는 이걸 갖고 싶어요. 또는 시험 잘 보고 싶어요. 오늘 밤은 치킨이 먹고 싶어요. 이렇게 기도하지는 않았나요? 오늘 말씀을 보면 주님께서 이 사람들에게 이렇게 기도하라고 알려주고 계세요. 이들이 누구냐면 바로 바리새파 사람들이에요. 바리새파 사람들은 자신 스스로 특별한 사람이라고 자부를 하기도 하고 사람들한테 기도 잘하는 척 보이고 싶어서 일부러 큰 길가에서 크게 쩌렁쩌렁 기도를 하고 일부러 화려한 말을 쓰면서 기도하기도 했대요. 그들의 기도는 하나님을 위한 기도가 아니고 자기를 잘난 체 하기 위해서 했던 기도였던 거예요. 이런 바리새파 사람들에게 예수님께서 어떻게 말씀하셨는지 오늘 말씀 이야기 함께 보고 올게요.
예수님이 제자들과 많은 사람에게 기도에 대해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사람들이 많이 보는 회당이나 큰 길가에 서서 기도하지 마세요. 기도는 다른 사람에게 보여주기 위해 하는 것이 아닙니다. 기도할 때에는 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하나님에게만 집중하세요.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십니다. 말을 많이 한다고 기도를 잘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이미 알고 계신 분이십니다. 그러니 이렇게 기도하세요. 하나님, 거룩하신 하나님의 이름을 모든 사람이 알게 해주세요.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가 오게 해주세요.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해주세요. 하루를 살아가는데 필요한 먹을 것을 모두에게 주세요. 우리에게 죄 지은 사람을 용서하는 마음을 주시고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세요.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 아닌 다른 것에 흔들리지 않도록 꼭 붙잡아 주세요. 악한 일을 행하지 않도록 우리를 지켜주세요. 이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능력과 영광이 언제까지나 하나님에게 있다는 것을 믿어요. 아멘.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어떻게 기도해야 하는지 알려주셨어요. 기도는 사람들에게 보여주기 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에게 드리는 것이라고 하셨어요. 하나님 나라와 그 뜻이 이루어지기를 우리 모두의 삶을 지키고 인도해 주시기를 원하는 마음을 담아 기도하라고 가르쳐 주셨어요. 친구들, 예수님께서 바리새파 사람들에게 이렇게 기도하세요 라고 말씀하셨던 이야기 잘 듣고 왔나요? 다른 사람에게 보여주기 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집중하는 것이 기도에서 중요한 것임을 알게 되었나요? 왜냐하면 나를 위해서 또는 나를 자랑하기 위해서 하는 것이 기도가 아니고 오직 하나님께 집중하고 하나님께 나의 마음과 진심을 고백하는 것이 기도이기 때문이에요. 오늘 말씀 이야기에 나왔던 기도가 저희가 평소에 사용하던 말과 조금 다르기는 했지만 주기도문인 걸 알 수 있었어요. 기도의 순서와 내용을 보면 알 수 있죠. 주기도문은 사람이 아닌 내가 아닌 오직 하나님에게 그 중심이 맞춰져 있어요.
세상에서 가장 예쁜 두 손을 모아서 두 눈을 감고 마음 다해 정성 다해 우리가 기도드릴 때 그 중심이 온전히 하나님만 향하기를 소망합니다. 그렇게 우리의 마음을 모아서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대로 우리의 마음을 고백하면 하나님께서 너무 기뻐하실 거예요. 전도사님, 그래도 저는 기도가 너무 어려워요. 어떻게 시작해야 되는지 모르겠어요. 뭘 말해야 되는지 모르겠어요. 하는 친구들을 위해서 전도사님이 오늘 말씀을 마치기 전에 찬양 하나를 들려주도록 할 거예요. 이 찬양을 떠올리며 기도하면은 우리 친구들이 기도하기 좀 더 수월할 것 같아요. 그러면 이 찬양을 마지막으로 듣고 오늘의 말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성삼위께 영광 돌리는 게 첫 번째, 내게 주신 모든 축복에 대한 감사가 두 번째, 셋째는 주님께 내 모든 죄 깨끗이 회개하고 주를 위해 무얼하며 살지 약속 사랑 고백하고 나서 간절하게 원하는 것 구하고 성자 주님의 이름으로 아멘.
사랑의 하나님, 저희에게 주님의 기도를 알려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다른 사람에게 보여주기 위한 것이 아닌, 나의 자랑이 아닌 온전히 주님을 향한 주님께 집중되는 기도를 드릴 수 있도록 주님께서 함께 해주세요. 아직은 어렵지만 앞으로 영원토록 주님을 기도하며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를 예배하는 삶, 주를 기뻐하는 삶, 내 삶의 가장 소중한 기쁨이요. 가난한 과부가 드린 두렙돈처럼 내 삶의 모든 걸 드립니다. 주님께 드리는 나의 모든 삶, 오직 주만 받으소서. 주를 예배하는 삶, 주를 기뻐하는 삶, 내 삶의 가장 소중한 기쁨이요. 가난한 과부가 드린 두렙돈처럼 내 삶의 모든 걸 드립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마음 다해 예배드린 어린이부 친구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은 창조절 셋째 주일입니다. 오늘은 이 부 활동이 없습니다.
성삼위께 영광 돌리는 게 첫 번째, 내게 주신 모든 축복에 대한 감사가 두 번째, 셋째는 주님께 모든 깨끗이 회개하고 주를 위해 무얼하며 살지 약속 사랑 고백하고 나서 간절하게 원하는 것 구하고 성자 주님의 이름으로 아멘.
친구들의 멋진 추석 패션을 뽐내주세요. 이공이일 추석을 맞아 예닮 멋쟁이 추석 패션쇼를 진행합니다. 예쁘게 사진 찍어 김서연 전도사님에게 보내주세요.
성삼위께 영광 돌리는 게 첫 번째, 내게 주신 모든 축복에 대한 감사가 두 번째, 셋째는 주님께 내 모든 죄 깨끗이 회개하고 주를 위해 무얼하며 살지 약속 사랑 고백하고 나서 간절하게 원하는 것 구하고 성자 주님의 이름으로 아멘.